이야, 가을 장마에 <laughs> 완전 농장이 완전, 여기 지금 저쪽으로 엊그저께 4일 전에 지금 우리가 쌈채소 모종을 전부 다 이렇게 비닐이 씌워갖고 로타리 치우고 해서 저렇게 싹 심어놨거든요. 근데 오늘 비가 완전 폭우가 왔어. 그래서 완전 다 잠겼어. 다 완전히. 예, 지금 물 보세요. 여기. 사실 이 앞쪽으로는 배수가 없어도 되는 건데 원래 저쪽 뒤쪽으로 갖고 물이 빠지는 거였었거든요. 근데 문제는 요 밑에 논을 복토를 한 거야. 복토를. 그러니까 배수가 빠질 데가 없으니까 우리 논이 이제 우리 이 하우스가 그냥 그렇지 않아도 지대가 낮은데 요 밑에 하우스를 갖다가 밑에 논을 갖다 복토를 해버리니까 더 물이 안 빠지는 거야. 아, 참 난감합니다. <laughs> 난감해. 지금 그래서 물이 완전히 정말 난리가 아닙니다. 난리. 물이 그냥 다 차버렸어요. 야, 여기도 지금 새로 모종을 심으려고 쟁기질하고 이렇게 해놨는데 물이 다 차버렸어요. 이렇게. 아, 이 가을 장마 정말 무섭습니다. 무서워. 우리 지금 마늘도 심어야 되는데 마늘 지금 여기 껍데기 까놓은 거 있죠? 마늘 지금 심으려고 계속 쪽분리하고는 중인데 하긴 했지만 지금 마늘밭이 물이 완전히 다 차가지고 언제 할지 몰라. 언제 할지. 아, 진짜. 여기는 지금 모종 우리가 키워놨는데 모종동인데 저 끝까지 다 차버렸어요. 다 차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해. 물이 이렇게 차갖고. 정말 정말 환장하겠습니다. 뭐 여기는 완전히, 예, 지금 뭐 조금 조금 모종, 예, 올라왔죠. 저기 이제 빨리 모종을 빼야 돼. 모종을 이 모종동에 이제 물을 빼야 되는데 뭐 아직 배수가 역류가 되는 상태에서 아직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제일 큰 문제는 이 옆에 논이 지금 우리 거보다도 한 1.5m 거의 2m 정도 이렇게 낮았었는데 이거를 여기 물을 찬다고 여기를 이쪽 논보다도 더 높여버렸어요. 예. 그 바람에 여기 이제 배수가 안 빠지는 거예요, 이게. 하여튼 머리 아픕니다, 이거. 아, 제일 아까운 게 이게 모종이 이렇게 다 심어놓은 게 이렇게 되는 바람에 물이 지금 계속 천천히 빠지고 있는데 하여튼 걱정입니다, 걱정.
예, 같이, 예, 예, 예.
선생님도 같이 계셔야지. 아, 가운데.